부장님, 민방위 훈련 좀 다녀오겠습니다.
네. 민방위 훈련?
네.
요즘 합니까?
예.
코로나인데.
예, 예.
언제 다녀오실 겁니까?
선배 지금 촬영 중입니다. 부장님, 저 민방위 훈련 좀 다녀오겠습니다.
네. 민방위?
네.
민방위 훈련을 합니까?
네.
코로나인데.
하라던데.
코로나인데 어떻게 합니까?
다 하는 방법이 있다고.
진짜.
네네.
다녀오십시오, 일단.
알겠습니다.
네.
다녀오겠습니다. 민방위는 언제 창설되었을까요? 1번 75년? 오, 1900 매봉 1975년 창설.
영감님이 그러더라. 에이, 혹시 54, 63 나오면 안 돼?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반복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.
야, 야, 평가. 답은 하면 돼. 오, 90점. 완료. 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아, 선배.
네.
저기 민방위 훈련 끝났는데요.
네.
차가 좀 밀릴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밖에서 바로 퇴근해도 될까요?
찍고 있나요?
네, 찍고 있습니다.
밖에서 퇴근해도 돼요.
아, 네.
그리고 카메라 끄고 나서 다시 얘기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오늘 수고했어요.
<laughs> 예. 네, 고맙습니다. 네.